그래, 굳이 나까지 나설 필요 없어. 못 본 거야. 못 본 척 해야 돼. 저 나쁜 새끼들을 그냥. 아, 깜짝이야. 야, 너 거기서 뭐해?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한수강 진짜 무서운 애예요. 여기서 나서시면 쌤만 위험해져요.
위, 위험?
쟤네 집이 학교 재단이랑 관계가 있잖아요.
재, 재단?
아직 베일에 쌓여있긴 하지만 한수강네 아버지는 검찰 쪽에 높은 사람이고 작은 아버지는 경찰서장, 그리고 엄마는 변호사래요. 선생님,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만약 피하면 오늘 네 할매 제삿날이다.
오, 할매 제삿날.
아이씨, 그럼 맛있는 거 먹겠네?
안 닥쳐? 이번엔 점프해서 네 킥으로 면상이다.
아, 형, 그 할매 제사상에 치즈김밥을 올려줘야 되나? 아니면 저 새끼 발가벗겨서 누드김밥?
아이씨, 소름.
에라이 싸패 새끼야. 이 새끼가 뭐가 더 굉장히 궁금하다. 형 가자!
네네, 가고 있어요. 오케이, 정확하게 들어갔어. 아우!
형님! 괜찮으세요?
어우, 너네 뭐 하는 거니, 복도에서. 아우, 깜짝 놀랬잖아. 아우.
너 뭐야, 씨발, 어?
아, 이건 또... 아니, 초등학생들도 아니고 왜 이렇게 격하게 놀아? 어머, 너 진영이?
얌전한 녀석인 줄 알았더니 너도 이러고 놀아? 얼른 교실로 돌아가. 얼른, 얼른. 뭐해? 쉬는 시간 끝났어. 얼른. 얼른 들어가. 얼른, 얼른, 얼른. 괜찮니?
눈 똑바로 안 뜨고 다니냐?
어린 놈이 눈에 살기 보소. 이생 양아치야. 어떻게 양호실은 안 가도 되겠지? 어, 어, 선생님은 아파 죽겠다. 앞으로 복도에선 조심하자. 어, 니들도 얼른 교실로 돌아가. 참, 이건 선생님 버려줄게.
뭐냐 저년?
새로운 스타잖아. 형 때문에 자살한 유주영 후임. 야, 이름 뭐라고? 소, 소심이?
소심이, 소심이.